제일 궁금해 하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어떨 때 이게 30%만 내는 급여에 해당하는지가 궁금하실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영상 중에 MRI 싸게 찍는 방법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댓글로 물어보신 것 중에 하나가 어떨 때 그럼 MRI 급여화가 되나요?
네.
그 적용 기준이 궁금하다고 많이 질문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2020년 3월에 개정된 그 뇌와 뇌혈관 MRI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상당히 복잡하거든요, 이게. 예, 그 기준이, 예, 그게 전문의가 보기에도 어려워요.
그냥 쉽게 해주세요, 선생님.
정리를 최대한 해보는 쪽으로 하고 Q&A 형식으로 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음. 네.
본인 부담률 30에서 60%를 내는 급여에 해당하는 대상은 다음과 같은 뇌질환이 의심되는 경우인데요. 보시면 예, 상당히 많은 걸 적용받을 수 있는데,
상당히 많네요.
아우, 많다.
예, 뇌종양도 있고요. 그 다음에 뇌혈관 질환, 여기에는 이제 그 아뉴리즘이라고 하죠.
네. 네.
뇌동맥류도 포함되고요.
뇌동맥류.
중추신경계 퇴행성 질환, 여기에는 파킨슨병이 포함됩니다.
음.
그리고 기타 이제 뭐 치매 환자분들 같은 경우도 MMS 이상이 있으면 그걸로 인해서 진단을 받아도 적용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음흠.
여러 많은 종류가 있고요.
그러니까 웬만한 그 뇌 질환이 있으면 일단 급여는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렇네요.
예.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찍어서 이상이 있었을 경우인 경우가 대부분이긴 해요.
뭐가 나와야 되는군요.
그쵸. 아니면 뭐 파킨슨병이나 치매같이 뭐 다른 기타 검사상으로 이상이 발견되는 경우잖아요.
음.
그 다음에 다음은 보통은 두통이 있거나 어지러움증이 있어서 찍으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그쵸.
제일 궁금해 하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어떨 때 이게 30%만 내는 급여에 해당하는지가 궁금하실 거예요.
예.
네.
예, 신경학적 검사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다음과 같은 7가지의 검사를 시행하는 건데,
어찌됐든 이게 다 그냥 신경이 이상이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검사들이거든요.
맞아요.
그런 거를 이제 신체 검사를 통해서 하는 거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그런 신체 검사가 적절히 시행되었냐 그런 것들을 보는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의사가 실시하고 그 결과를 기록해야 합니다.
기록하는 게 또 중요하네요.
예, 그래야 MRI 급여가 되는 거예요.
네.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있을 때 이런 신경학적 검사를 시행하게 돼요. 그 결과를 기록해야 합니다.
음.
이럴 경우에는 MRI 급여를 받을 수 있어요.
음.
예, 그 이외에는 뭐 신생아, 뭐 발달 지연일 경우, 뭐 정신과 병동 입원했을 때, 아니면 뭐 CT 같은 거 못 찍는 분들 있잖아요. 임산부분들. 예,
네네네.
그쵸, 그쵸.
이런 분들은 CT 찍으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MRI 찍어야 하는 경우, 아니면 뭐 신장 기능이 안 좋아서 조영제를 못 맞는 경우,
음. 아, 아, 아.
네.
그런 경우에 다 MRI 급여가 돼요.
음.
네. 예, 그리고 방금 설명드린 내용은 본인 부담금이 30에서 60%예요.
네.
급여 비용에. 근데 본인 부담금이 80%인 선별급여라는 기준이 있어요. 예,
좀 돈을 좀 많이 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본인이 좀 더 많이 내야 되는 거죠.
네네.
하지만 100%는 아니고 20%는 깎아주는,
20%
음.
예, 그거에 해당하는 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 30에서 60%의 두통, 어지럼증 그 기준에 해당하지는 않지만 뇌질환을 의심할 만한 두통 혹은
음. 의심할 만한 두통.
의심할 만한.
어지럼, 이거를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첫 번째로 뇌질환을 의심할 만한 신경학적 증상 이상의 범위가 어디 정도까지일지 말씀해 주시죠.
네네. 그래서 이것도 그 보건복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홈페이지에 있는 거를 다음과 같이 띄워드릴 텐데요.
네. 음, 음, 네.
모든 그런 뇌나 뇌신경에 이상이 있을 것으로 생각되는 거의 모든 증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로 신경학적 검사 등 타검사의 범위는 어디까지일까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아까 설명드렸던 7가지의 그 신경학적 검사, 그걸 포함하고요.
음,
그 이외에도 이렇게나 많은 검사들이 포함됩니다.
네.
그 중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검사는 일단 뇌 CT 검사가 있겠죠.
음,
여기서 이상이 있는 경우는 무조건 MRI를 급여를 받고 찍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다음에 뭐 경동맥 초음파, 경동맥에서 그 협착이 50% 이상 있는 경우만 급여에 해당합니다.
네. 아, 50%군요.
네.
이번 Q&A는 약간 실제 사연처럼 소개를 좀 해볼게요.
아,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43살 여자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뇌 MRI를 이번에 촬영을 하고
네.
네.
낭종성 병변이라는 얘기를 들으셨다고 하는데 이것도 혹시 급여 범주에 포함이 되는지요?
예. 여기에 그 뇌 종양이라고 돼 있는 거의 범주가 그 세 가지까지 포함이 돼요.
네.
악성 뇌종양, 양성 뇌종양, 그리고 낭종성 병변까지를 포함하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말씀하신 사연에서의 낭종성 병변도 MRI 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 또 뇌 종양처럼 포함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다음 사연은 충북 청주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60대 남성입니다. 이번에 두통이 있어서 검사와 MRI를 찍었는데 진단명에 이제 어쩌고저쩌고 해서 의심 소견이라고만 달아주셨어요.
네. 예.
이렇게 의심 소견이 달려있어도 급여가 인정이 되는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진단명이 안 나오고 그냥 룰 아웃이라 그래서 의증이다.
네. 그렇죠.
그런 경우도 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허.
예, 그거를 가지고 이제 신경학적 검사를 시행하고요.
네.
그 결과를 기록을 하신 경우에 한해서는 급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이상이 없었어도 급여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MRI 촬영 결과와는 상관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번엔 광주에서 사연을 주셨네요. 이번에 어지러움이 있어서 이런저런 진찰을 하고 신경학적 검사를 이렇게 받았거든요.
네.
이렇게 검사를 받고 나면 MRI 급여 기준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혹시 제가 병원에 갈 시간이 없어서 이런저런 검사를 못 받고 MRI만 찍고 싶기도 한데 이런 경우에는 급여 기준이 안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신경학적 검사를 만약에 다 실시를 하셨으면은 받으실 수 있는 게 맞고요.
네.
근데 만약에 뭐 신경학적 검사 안 하고 그냥 MRI를 찍었는데 이상이 없다, 그런 경우에는 못 받으십니다.
그러니까 검사를 꼭 무조건 한번 받아야 되겠네요.
네. 신경학적 검사 없이 그 MRI를 찍었으나 거기서 이상 질환이 발견됐을 경우에는 다시 또 급여가 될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적당한 절차를 이렇게 밟아 나가는 게 중요하겠네요.
일단 진료를 좀 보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맞습니다. 진료를 일단은 꼼꼼히 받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부산에서 사연 주신 52세 어머니 분이세요.
네.
네.
이번에 두통과 어지러움이 있어서 뇌 MRI를 찍었어요.
네.
저는 근데 다른 사람들이랑 다르게 선별급여 그거에 해당된다고 해서 돈을 남들보다 좀 많이
네.
음,
냈거든요.
아, 네네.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30에서 60%를 내는, 그러니까 완전 급여에 해당하는 기준은 아까 설명을 드렸던 그런 질환이 발견되거나 그런 게 의심될 경우이고요. 80%의 선별급여에 해당하는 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음,
50세 이상에서 새롭게 발생한 지속적인 두통이 2주 이상 지속되는 경우,
음,
음,
또는 수면 중 또는 기상 후에 일어나자마자 생기는 두통이라든지, 아니면 과거에 뇌졸중의 과거력이 있었거나,
음,
음,
아니면 심방세동이라 그래서 이게 심장이 좀 불규칙하게 뛰는 거거든요.
음.
이럴 경우에는 이제 혈전이 잘 생기고 뇌 경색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인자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또 선별급여에 해당해요.
네.
음,
그리고 다음과 같은 위험인자가 그 3가지 이상 있는 경우인데 어지럼증이요.
혈관 질환을 잘 일으키는 위험 인자들이네요, 보니까.
음,
아, 그렇죠. 예, 근데 이런 경우에는 80%의 선별급여 기준에 해당합니다.
음,
음.
네, 이상으로 뇌와 뇌혈관 MRI의 급여 기준에 대해서 좀 Q&A 형식으로 좀 알려드렸습니다.
네.
혹시나 다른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정리해서 대댓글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